같긴 해서.
네, 그 부담 갖지 말고 네, 다녀오셔도 돼요. 열심히 해봅시다, 여러분.
네. 저 진짜 부담 없이 갔다 올게요.
네.
예.
<laughs>
첫 교전은 날라오는 거 피하는 거니까 그 저기
안에 계세요, 안에 계세요. 오케이, 올라갈게요.
콜 잘 해주셔야 이렇게 잘 뭉쳐 계셔 주시면 제가 첫 교전 면제 날려드릴게요. 첫 교전에서 일단 이겨야 되니까.
저기 아마 맞아서 뛰고 있거든요, 다들.
네, 날라왔어요.
네.
네, 날라옵니다. 네.
4번 바로 잡아요.
네.
반사, 반사.
가볼게요. 선면제.
1번 갈게요, 1번.
1번, 1번. 1번 스폭, 1번 쪽으로 스폭.
네, 뉴스.
1번 컷.
네, 2번, 2번.
와, 네.
절.
예.
네, 좋아요.
2번 도망가네요. 2번 빼, 버려, 버려, 버려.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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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네. 점삼보 계속해주세요. 폐강. 정물.
1번 일어났어요. 1번 갈게요, 1번, 1번 세게.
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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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컷.
네, 2번 다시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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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소부 땡겨요.
부활 중, 부활 중, 부활 중.
네.
소부, 소부. 네.
2번, 2번 컷, 3번, 3번.
말해봐.
예, 4, 6번 갈게요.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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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6번.
예, 6번.
6번 세게.
저 5번 마무리할게요.
6번.
6번 세게. 컷.
오케이.
아, 좋습니다.
5번 도망갔어요.
5번 버릴게요.
버려, 버려.
버릴게요. 예, 12시로 갈게요.
버릴게요.
아, 중앙으로 갈게요.
기지, 시간 남은, 기지 하나 먹는 게 낫지 않아요?
네.
그냥 가요? 예.
예, 우선 기지 갈게요.
예.
뒤진데 왜 글로 가?
네,
제가 먹고 올게요.
여기 다 그냥 폼 드릴게요.
지금 5번이 어차피 자살해서 와야 되는구나.
다 올라오시면.
네.
아, 저 그럼 바로 갈게요. 아, 기지 먹으러 왔는데.
안 돼, 안 돼. 그냥 바로 와야 돼요. 이쪽도 바로 중앙으로 올 거예요.
네네.
저 폼 드릴게요. 얼른 오세요.
네.
그거 하셔야겠는데.
이쪽으로 대기할게요. 이쪽으로.
행정관.
네네.
제이님 올라오시면 평 드리고 바로 한 손 드릴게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네, 조금만 더 와주세요. 네.
바람길 탔어요, 저쪽.
통 드렸어요.
네. 이거 다 잡을게요. 잡을게요.
네.
지금 3채굴 간 거거든요. 바로 그냥 잡을게요.
네.
대장전이요, 대장전? 어? 어어어. 알아?
극딜, 극딜. 세게 갈게요.
아, 몇 번 안 나와.
와요. 와요, 와요. 자, 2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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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부터.
아.
2번 단제.
와우.
부활 중.
2번 계속 가는 거죠, 지금?
네, 네, 2번 가는 중, 2번 가는 중.
부활 중, 부활 중.
네.
단절.
오케이, 나
2번, 2번. 저 지금 도는 중.
2번 왔어요.
저 도는 중.
2번 멀어요, 멀어.
네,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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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저
다시 2번 갈게요.
네. 2번 다시 갈게요.
치유 괴롭히는 중.
네. 그냥 3번 가주세요. 2번 머는데?
네, 치유 잡고 있어요.
뭔데?
그냥 일하시면 돼요.
네.
정령님 도핑 부탁드려요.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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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오케이. 2번, 2번, 2번.
2번.
4번 갈게요. 4번, 4번, 4번.
2번.
네.
정령님 도핑 주세요, 도핑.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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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1번 왔어요. 1번 왔어요. 1번, 1번.
1번 왔어요, 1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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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네. 5번 갈게요, 5번.
5.
3, 3번, 3번, 3번. 3번, 3번.
3번.
오케이.
한번
4번, 4번.
컷.
6번, 5번 갈게요. 5번. 5번, 5번 도망갔네요. 이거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네.
네, 정령님 도핑이요.
오케이, 5번, 5번.
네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이거
오케이.
감사합니다.
6시 갈게요, 6시.
네, 이동이요.
6시.
나갈 가능성도 좀 있겠는데? 안 나가네?
안 나가요? 네.
우리 성문 깨야 돼요.
버디가 좀 잘 빠지네요.
우리 성문 깨.
네.
버디 검성이 빠지면은 몇 번 갈까요?
아저씨,
3번이요, 바로.
3번 오케이.
네, 말씀하세요, 호범님.
우리 성문 깨야 돼.
네, 성무깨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6시가 그 남의 거라, 쟤네 거라서 저희가 부시러 가고 있어요.
이거 남의 거잖아.
네,
이거 우리 거예요.
이걸 깨야죠.
아,
이게 쟤네 거니까 저희가 부시는 거죠.
우리 거는 공격 못 해요.
대장님 이기셨네요?
네.
오.
이거 봤어요.
좋습니다.
오.
금성 왔죠?
누가 나왔어요?
금성 왔죠?
네, 검성.
그러니까 금성 올 거예요.
그럼 검성이 나오겠네, 이번에. 다음 판은.
검성 나와도 검성이 워낙 아파 갖고 요즘
검성이
그쵸.
가죽질이라.
저는 검성이 좀 무서워요.
아 그래서
네. 왜냐면 공중에 수면화살이랑 이런 예, 후도트 그 복덕 깔리면 좀
그지요.
저거까지 잡을게요.
다 잡아버릴까요?
네, 다 잡으세요.
네, 여기 와, 다, 네, 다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 잡을까요? 네. 근데 분명히 꼬장 올 거거든요.
2채굴 갈게요, 2채굴.
네.
아니다, 1채굴 쪽 갈게요.
네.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한손 쿨이 올까요?
24초. 네, 20초, 20초, 21초.
아, 그러면 오겠네.
비어있네요. 다행히.
왜 안 먹었지? 나이스.
버프 바꾸기 이동할게요, 같이.
네.
자, 3채굴로 갈게요. 저기 아마 중앙 노릴 것 같은데 중앙으로 갈게요, 그냥.
네.
중앙 나오는 거 노리는 것 같다, 저기.
네, 나올 때 됐네 중앙.
응.
10분 30 초에 10분 30 초에 나오죠?
대기해서 같이 갈게요. 네. 아,
한손 미리 드려놓을게요.
네.
ターゲットは 存 在しない。
형님 이거 제가 캐고 그 대장님
3채굴, 아, 저거, 요거 잡고 여기 다 캐주세요. 저거, 보관상자 쳐주세요.
예. 네.
알라 떴어요?
네, 저거 아직 안 칠 거예요, 저쪽은.
네, 저거는 일반
같이 가야 돼요. 같이. 같이.
네.
좀 이따가 폭주로 바뀔 거예요.
예, 대기하고 있을 거야 아마.
음.
거기서 타면 바람 타져요, 바람.
여기 와서 뛰세요. 거기 가서, 네, 바람 타질 수도 있어요. 일로, 하트 쪽으로 오세요, 하트 쪽으로.
그 위에서 타면은 바람 타져요.
쟤네 어디서 점수를 먹고 있어?
만약에 바스 뜨면 그냥 바로 여기서 잡을게요. 여기 뜨면 바로 잡을게요, 그냥.
네.
바스.
아, 바스 잡아야 돼.
잠깐만 대기할게요. 사령관 치네요.
사령관.
오케이.
사령관 치네, 사령관.
네, 날라갈게요.
중앙 먹어요.
12시로.
12시로?
네, 어차피 점수 우리가 높아서 그냥 끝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될 순 없지. 빨리 이동할게요.
못 이길 것 같으니까 그냥 끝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쾌라도 하려고.
아마 대장전 안 나갔을 것 같은데.
네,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쾌하려고 그러나 보다. 쾌라도 하게 사령관. 그죠?
어우, 사령관 피 엄청 잘 빠지는데?
딜은 좋다.
어우, 딸피야.
어? 저 자요? 저 자요?
아.
끝났다.
아이고.
아, 캐를 못했네.
괜찮아요. 이겼잖아요.
그죠?
네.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니.
잠시만요. 저 누가 좀 와가지고 잠시만요.
이겼죠.